아이고, 머리가 난리가 났네. <laughs> 오늘은, 어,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 팔월 삼십일일에 방송된 채널A 애로부부에 나왔던 내용을, 어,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할 텐데요. 사실 사골도 아닌데 참 한 방송 프로그램을 여러 차례 우려먹는 게 참 재미가 없습니다. 뭐, 시청하시는 분들도 아, 또 저 얘기야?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근데 그날 방송분 중에는 성적으로 엄청나게 중요한 의미를 가진 내용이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더구나 그날의 이야기는 우리나라 티비에서는 구경하기가 아주 아주 어려운 거였고요. 그래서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다가 그 중에서 아, 이건 정말 꼭 소개를 해야겠다. 진짜 빼면 안 되겠다. 그런 내용만 딱 하나 고르고 골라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예, 시청하시기에는 조금 지루하게 느껴지신다고 해도 조금만, 어? 아주 조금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팔월 삼십일일에 방송됐던 채널A 애로부부에는 개그우먼 조혜련의 남동생인 배우 조지환과 그의 아내가 함께 출연했습니다. 이날, 어, 방송에서 배우 조지환은 방송에서 배우 조지환의 아내는, 네, 아내는 직장생활에 잔뜩 지쳐있는 자신에게 그 남편이 감당하기가 몹시 힘들 만큼 부부관계를 너무 자주 요구한다고 푸념을 늘어놨는데요. 그러던 중 불쑥 남편과 관계를 하면서 오르가즘을 네 번이나 연거푸 느낀 적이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이 순간 이게 뭔가 싶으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뭐 비록 종편 방송이라고 해도 우리나라 티비에서 저런 내용이 방송이 될 수 있다니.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티비에 나와서 더구나 얼굴까지 공개를 하고 부부만의 은밀한 성생활을 저토록 드러내놓고 이야기하는 아내가 우리나라에도 있다니. 또 이제까지 단 한 번도 오르가즘을 못 느꼈다는 여자가 엄청나게 많이 있건만 오르가즘을 무려 네 번이나 연달아 느꼈다니. 그때 참 여러 가지로 놀랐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놀랐던 건 자신은 원래 잘 못 느낀다면서 남편과의 성생활이 너무너무 귀찮다는 듯 말하던 그녀가 오르가즘을 네 번이나 연거푸 느낀 적이 있다고 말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왜냐? 여자는 성생활에 거부감이 없으면 뭐 심지어 수십 번 이상 연거푸 오르가즘을 느낄 수도 있고 이십 분, 삼십 분 이상 계속해서 오르가즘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잘 못 느끼는 데다가 뭐 귀찮게 생각하는 등 성생활에 거부감까지 갖고 있으면 단 한 번의 오르가즘도 느끼기가 정말 정말 어렵거든요. 뭐 오래된 연인이나 오래된 부부처럼 관계가 오랫동안 지속된 경우에는 더더욱 느끼기가 어렵고요. 그런데 직장생활에 지쳐있는 자신에게 남편이 자꾸 요구한다면서 막 성생활에 잔뜩 거부감이 있다는 듯이 막 투덜대던 여자가 오르가즘을 네 번이나 연거푸 느낀 적이 있다고 말하니까 어떻게 안 놀랄 수가 있었겠어요? 갑자기 뭐야? 남편 자랑하려고 나온 거야? 아니면 어, 남편 잘 만나서 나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자랑하려고 나온 거야? 아, 그것도 아니면 오르가즘 못 느끼는 여자들 염장 지르려고 나온 거야? 그녀의 그 자랑 같은 푸념을 듣다 보니까 한편으로 음, 잘 느끼지도 못하고 뭐 부부 생활에 거부감까지 있는 여자가 남들은 한 번도 느끼기 어렵다는 오르가즘을 어떻게 네 번이나 연거푸 느낄 수 있었는지 살짝 궁금해졌는데요.
자신의 아내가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를 배우 조지환은 자신이 중국의 소녀경과 인도의 카마수트라처럼 성과 관련한 이런저런 책들을 읽으면서 아내를 성적으로 행복하게 해주려고 많은 연구를 했기 때문이라고 밝히더라고요. 그렇구나. 저 남자는 아내를 성적으로 행복하게 해주려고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연구를 했구나. 그래서 남편과의 성생활을 귀찮아하던 저 아내는 오르가즘을 연거푸 네 차례나 느낄 수 있었던 거였고, 캬, 누구는 좋겠다. 하지만 그의 말을 처음 들었을 때는 음, 정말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면 남자가 그 테크닉이 좋다고, 기술이 좋다고 여자가 반드시 오르가즘을 느끼는 등 성적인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가장 먼저 섹스 자체에 오롯이 집중할 수 있도록 남자에게 심리적인 측면, 즉 마음을 충분히 배려받아야 여자는 오르가즘을 느끼는 등 성적인 만족감도 느낄 수가 있죠. 그 반면 남자에게 마음을 충분히 배려받지 못하면 여자는 성적인 만족감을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심지어 뭐 완전 녹초가 돼도 성적인 만족감은 결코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음, 그런 사례도 적지 않게 있는데요. 뭐 관계를 할 때까지는 좋았지만 끝나고 나면 등을 돌리고 자는 남자친구나 남편 때문에 어, 기분이 나빠진다는 등 어쩌고 저쩌고. 배우 조지환의 아내는 좋았지만 곧 잊어버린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게 바로 기술적인 섹스의 단점인데요. 그런데도 어, 배우 조지환은 지쳐있는 아내의 마음은 충분히 배려하지 않고 책을 보면서 어, 그저 기술적으로만 아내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방법만 연구를 했으니 제가 성심리 전문가로서 어떻게 그의 노력을 높이 평가할 수 있겠어요?
뭐 솔직하게 말하면 지금도 그의 노력을 높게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뭐 굳이 점수로 나타낸다면 겨우 사십 점, 사십 점 정도? 그렇다고 해도 그날 저는 배우 조지환으로부터 신선한 충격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배우 조지환처럼 여자친구나 아내를 성적으로 행복하게 해주려고 노력하는 남자는 아주 적거든요. 정말 적어요. 뭐 사실 그보다는 뭐 티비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듯이 게임 연구하느라고, 즉 게임에만 빠져서 뭐 여자친구나 아내는 거들떠 보지도 않는 남자가 더 많이 있죠. 뭐 여자친구나 아내를 혼자 외롭게 내버려둔 채 낚시 같은 취미생활에만 빠져있는 남자도 많이 있고요. 또 운동이나 돈벌이 혹은 뭐 사회생활 등등에만 관심이 있을 뿐 여자친구나 아내의 오르가즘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남자도 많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제 뭔가에 그 잔뜩 정신이 팔려서 여자친구나 아내의 행복한 성생활에는 도무지 관심이 없는 남자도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요. 그럴 시간에 그 배우 조지환처럼 하다못해 책이라도 읽으면서 여자친구나 아내가 오르가즘을, 성적인 만족감을 실컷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이런 형편이다 보니까 수십 년 결혼 생활을 했으면서도 오르가즘을 한 번도 못 느꼈다는 아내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이렇듯 오르가즘을 못 느꼈다는 여자들 중에는 자신이 불감증이 아닐까 잔뜩 오해하고 있는 여자도 많이 있고요. 아, 누구는 아내를 성적으로 행복하게 해주려고 이 책 저 책 뒤지면서 열심히 공부를 하는데 하, 도대체 이런 남자들은 뭐죠? 어떻게 여자친구나 아내가 자신을 불감증이 아닐까 오해를 하게 만들죠? 이 정도면 불공평해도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닌가요?
그래도 또 이 정도는 그나마 다행입니다. 수많은 남자들이 여자친구나 아내의 행복한 성생활에는, 오르가즘에는 관심도 없이 그저 자기만 실컷 만족하려고 애를 쓰거든요. 그 중에는 조루인 남자들 뿐 아니라 심지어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 여자친구나 아내를 이상성욕자, 즉 흔히 말하는 변태성욕자로 만들려고 아주 애를 쓰는 남자도 적지 않게 있어요. 여자는 싫다는데도 막 욕하고 때리면서 억지로 관계하고, 또 쓰리썸, 뭐 스와핑 한다고 여자친구와, 여자친구나 아내한테 술 잔뜩 먹여서 질질 끌고 다니는 남자들도 있고. 하, 도대체 이런 남자들과 상습 강간범과의 차이는 뭘까요? 여자가 남자한테 성적인 봉사활동이나 하려고 이 세상에 태어난 것도 아닌데, 또 남자한테 성적인 봉사활동이나 하려고 연애나 결혼을 하는 것도 아닌데, 도대체 이런 남자들은 뭐죠? 더 어이가 없는 건 이렇게 혼자만 만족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남자들 중에는 여자친구나 아내와의 성생활이 재미없다고, 뭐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투덜대는 남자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자기는 뭐 별다른 노력도 안 하고 관계에 서툰 여자, 때, 여자 때문에 성생활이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막 투덜대기만 하는 남자가 많이 있다는 거죠. 아니, 배우 조지환처럼 여자친구를, 응, 아내를 성적으로 행복하게 해주려고 연구를 해봐요. 그래도 여전히 여자친구나 아내와의 성생활이 만족스럽지 못할까요? 그런 노력은 할 생각도 없으면서 어? 성질 더러운 인간들이나 범죄자들처럼 혹은 뭐 국회의원들처럼 뭐 남 탓이나 어? 여자 탓이나 막 하고, 그 나이 먹고 남 탓하는 게 할 짓입니까? 정말 한심하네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자기만 만족하려고 애쓰는 남자들 중에는 재미없는 성생활에 소극적인 여자친구나 아내를 핑계로 바람까지 피우는 남자들도 있어요. 하, 이렇게 여자친구나 아내를 성적으로 행복하게 해주려는, 해주려고 노력하는 남자는 구경도 하기 어려운 형편에 배우 조지환을 보니까 어찌나 반갑던지, 비록 뭐 남의 남편이지만 또 티비를 통해서 봤지만 아, 정말 반갑더라고요. 아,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저런 남자가 정말 있구나. 제가 그 성심리를 공부하면서 남자들한테 성적으로 참 많이 실망을 했거든요. 그동안 뭐 여자친구나 아내의 성적인 만족은 무시한 채 뭐 자기 재미만, 자기 만족만을 위해서 애쓰는 남자들의 이야기를 주로 들었으니까요. 그런데 배우 조지환을 보면서 다시 남자에 대한 기대를 아주 조금씩 갖기 시작을 했습니다. 나도, 나도 저렇게 오직 나를 위해서 연구하는 남자를 만나고 싶다. 아, 저런 남자는 도대체 어디에 가면 만날 수 있을까? 하지만 채널A 애로부부 출연 이후로 배우 조지환에 대해서 참 말이 많더라고요. 직장생활에 지친 아내를 왜 자꾸 힘들게 하냐는 둥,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오죽하면 배우 조지환은 아내에게 반성문 같은 계약서까지 썼던데, 제가 오늘의 이야기를 준비한 또 하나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뭐 배우 조지환의 아내에게는 남편의 노력이 감당하기 힘들다는 건 저도 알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그의 칭찬할 부분은 당연히 칭찬을 해야죠. 여자의 성적인 행복에는 관심조차 없는 남자가 아주 흔한데, 티비에서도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듯이 뭐 데이트 폭력, 가정폭력하는 남자들처럼 여자 불행하게 만들려고 안간힘을 쓰는 남자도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아내의 성적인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애쓰는 남자를 막 구박하고 뭐 반성문 같은 계약서를 쓰게 만들다니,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완벽하지 못하면 무조건 뭐 구박 비난받고 반성문 써야 합니까? 배우 조지환의 아내를 부러워하는 여자가 얼마나 많은데요.
최근에 그 한 여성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사십 퍼센트가량이나 되는 우리나라 여자들이 오르가즘을 단 한 번도 못 느꼈다고 합니다. 어쩌다가 겨우 한 번 오르가즘을 느낀다는 여자도 삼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되고요. 한마디로 우리나라에는 성적으로 몹시 불행하게 살고 있는 여자가 엄청나게 많이 있다는 건데요. 이런 형편에 아내의 성적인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애쓰는 남자를 구박하고 비난하는 거, 이건 할 짓이 아닙니다. 그런 남자를 막 구박하고 비난하면 어떤 남자가 여자의 행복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어요. 더구나 배우 조지환을 구박하는 건 여자에게 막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하면서 어? 자기 재미만, 자기 만족만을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남자들에게 좋은 핑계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런 남자들이 저 봐라, 어? 뭐 저렇게 여자를 위해 열심히 노력해보니 결국 욕만 잔뜩 먹잖냐. 그러니까 난 그냥 하는 대로 여자가 성적으로 행복하든지 말든지 무시, 나만 생각하면서 살겠다 등등 자신을 합리화할 수도 있다고요. 이번 기회에 여성가족부와 여성단체에 한 가지만 건의하겠는데요. 아내의 여자의 행복을 위해서 각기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배우 조지환과 최수종에게는 상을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남자들에게 상을 안 준다면 어떤 남자들에게 상을 주겠어요? 그런 남자들에게 상을 줘야 뭐 여자는 돈 많은 남자만 좋아한다든가 여자는 나쁜 남자를 좋아한다는 등의 잔뜩 그 왜곡된 여성관을 갖고 있는 남자들도 정신을 차리죠. 그러니 부디 두 남자에게 수많은 여성들을 대표해서 상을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배우 조지환님, 세상은 뭐라고 하든지 대한민국 최고 성심리 전문가인 이 홍희정과 저희 한국성심리교육센터에서는 조지환님을 최선을 다해서 응원합니다. 그러니 기운 잃지 마세요. 파이팅! 그리고, 어, 만약에 오시면, 어, 조지환님의 섹스는 문제점이 뭐고 또 어떻게 보완하면 될지 알려드릴 테니까 시간을 내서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인과의 성생활의 도사로 만들어 드릴게요. 네, 이상 대한민국 최고 성심리 전문가 홍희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